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 분양을 하고 있는 박시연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어, 청옥이에요. 어우, 뭐 별거 없는 거 가지고 촬영을 하네 라고 말씀 주실 수 있는데, 제가 유월 팔일 날에 분갈이를 했어요. 요 청옥 같은 경우에는 어, 동행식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보시는 이제 여름에는 잠을 재워야 하는 요 동행식물인데, 보시는 것처럼 폭풍 성장을 했습니다. 유월 팔일 날에 어, 분갈이하고 지금 얼마큼 컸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 작은 사이즈 있죠. 요 사이즈. 요 사이즈가 판, 이게 지금 삼 주 만에 요렇게 컸어요. 완전히 많이 컸죠. 삼 년 동안 크지 못했던 요 우리 집에서 얼음 땡 하고 있었던 요 청옥이 이렇게 폭풍 성장을 했답니다. 정말 분갈이 안 해줬으면 어쩔 뻔했대요. 어휴, 이렇게 완전히 무슨 쑥쑥쑥 삼 일에 한 번씩 물 줬더니 아이고 고맙다 고맙다 인사하면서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 혹시 지금 이제 중부지방은 아직까지 장, 장마 기간이 지금 접어들지는 않았잖아요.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쌀쌀하고 그리고 낮으로 덥고 바람이 이렇게 잘 통하고, 저희 집 지금 이제 키우는 환경이 방이 자체가 남서향이에요. 남서향에서 지금 보시는 윗집이 이제 사과나무가 있어 가지고, 음, 사과나무 요거 키우면서 요 제가 요거 이제 약간 그늘을 이제 만들어 줬죠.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폭풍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어, 이게 분갈이에 대해서 약간씩 이제 망설이는 분들 계신다 그러시면 이렇게 저희들 집처럼 이제 남서향 방에 바람 잘 통하고, 음, 어느 정도의 이제 해가림을 해줄 수 있는, 있는 곳이라면 이렇게 분갈이 해주셔도 삼 주 만에 그진 뭐, 음, 자기 몸의 크게 한 여섯 배 정도를 크네요. 삼 년 동안 제가 얼음 땡 하고 있어 가지고 참 많이 속상했었는, 속상했는데, 혹시 저처럼 이렇게 이제, 어, 크지 않는, 어, 다육이들이 있다 그러면, 어, 분갈이 하신 후에 바람 잘 통하고 약간의 이제 반양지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 그러면 이게, 어, 이렇게 분갈이를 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요 이제 저희 집 이제 방울복랑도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일곱 시 지금 조금 넘어 가지고 오전입니다. 물을 주고 이제 출근을 하려고, 음, 이제 이거 잠시 촬영을 해요. 이제 방울복랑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꽃이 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방울복랑꽃도 예쁘죠. 음, 이제 저도 이제 얼른 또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오늘도 힘내세요. 그리고 행복으로 가득 채우세요. 감사합니다.